형, 아니 알 품고 뭐예요?
어? 네가 그걸 어떻게 알아?
형이 알 품고 한강에 서 있는 거 봤다고 TBS 기자가 연락이 왔어요.
누굴 만나기로 했는데, 누굴 만나기로 했는데, 누굴 만나기로 했는데 한 시간이 지나도 안 나타나면 바람 맞은 거냐? 너 가기 전에 바다 보러 가기로 했었는데. 너 가기 전에 바다 보러 가기로 했었는데. 너 가기 전에 바다 보러 가기로 했었는데. 이렇게 와버렸네.
그러게. 오늘 안에 못 끝날 것 같아.
뭐? 아, 그럼 오늘도 못 만나?
내일까지 넘기기로 해서 바빠. 내일까지 넘기기로 해서 바빠. 내일까지 넘기기로 해서 바빠. 다 끝내고 연락할게. 내일 봐. 나 이제 어디 가서 일하냐고. 내일까지 초고 꾹 넘기기로 했단 말이야. 내일까지 초고 꾹 넘기기로 했단 말이야. 내일까지 초고 꾹 넘기기로 했단 말이야.
그럼 오빠랑 조용하게 집중해서 일할 수 있는 데 갈까?
남자의 죽음이 자신에게서 비롯된 것이라는 사실을 알게 된 여자는 그와의 인연을 끊어낼 결심을 한다. 남자의 생에서 자신을 지우기로. 남자의 생에서 자신을 지우기로. 남자의 생에서 자신을 지우기로.
선재 너 참 미국 가기로 결정했다면서? 미국 가기로 결정했다면서? 미국 가기로 결정했다면서?
미국?
아이고, 앞집 소리가 말해주더만. 네가 재활 받겠다고 했다면서?
네 기획 진행하기로 한 거 미리 들었구나. 네 기획 진행하기로 한 거 미리 들었구나. 네 기획 진행하기로 한 거 미리 들었구나. 고마워서 편지라도 썼나 봐. <laughs>
문선생 아카데미.
안녕하세요. 문선생 아카데미입니다. 오늘은 기로하다를 배울 거예요. 기로하다는 동사와 같이 사용하는데요. 어떤 행위에 대해 그렇게 할 것을 계획하거나 결정할 때 사용해요. 계획, 계획하고 결정해요. 또 상대방에게, 다른 사람에게 제안하거나 약속을 할 때도 사용해요. 그래서 계획하거나 결정할 때, 또 제안하거나 약속할 때 기로하다를 사용할 수 있어요. 1번. 저는 방학 때 아르바이트를 하기로 했어요. 아르바이트를 하기로 했어요. 내가 그렇게 할 거예요. 계획한 거예요. 나는 아르바이트를 할 거예요. 결정했어요. 계획했어요. 아르바이트를 하기로 했어요. 2번. 친구들과 주말에 여행 가기로 했어요. 친구들과 여행, 우리 가자, 갑시다. 오케이, 우리 같이 가요. 이렇게 가기로 결정했어요. 가기로 했어요.
3번. 우린 시간이 없으니까 택시를 타기로 해요. 택시를 탑시다. 이렇게 제안해요. 제안할 때는 타기로 해요, 기로 해요. 이렇게 말해요. 타기로 했어요는 아니에요. 제안할 때는 자, 우리 이렇게 해요. 이렇게 합시다 할 때는 기로 해요 라고 말해요. 4번. 토요일에 명동에서 친구를 만나기로 했어요. 자, 이것은 약속이에요. 약속해요. 토요일에 명동에서 친구하고 만나기로 약속했어요. 만나기로 했어요. 만나기로 약속했어요. 내가 결심했어요. 자, 이거 결심했어요. 이 결심은 미래에 어떻게 할 거예요. 결심한 것이에요. 하지만 미래에 무엇을 할 거라고 결심한 것이지만 우리가 과거형으로 사용해요. 선재는 어깨를 치료하기 위해 미국으로 가기로 했어요. 미국으로 가는 것은 지금이 아니고 다음에 미래의 일이지만 내가 결정한 것은, 결심한 것은 미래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과거로 사용해요. 미국으로 가기로 했어요. 2번 소리가 떠나기 전에 바다를 보러 가기로 했어요. 이렇게 약속했어요. 보러 가기로 했어요. 또 결정했어요. 이렇게 기로 했어요. 3번 오늘부터 열심히 공부하기로 했어요. 공부하기로 했어요. 이렇게 결심했어요. 결정했어요. 이거 역시 과거형으로 기로 했어요. 오늘부터 열심히 공부하기로 했어요. 기로 하다의 부정문은 지 않다와 안 두 가지 모두 사용할 수 있는데요. 지 않다를 사용하면 지 않기로 하다, 안을 사용하면 안기로 하다. 그런데 안기로 하다는 우리가 말할 때 자주 사용해요. 1번 선재는 어깨를 치료하기 위해 미국에 가지 않기로 했어요. 가지 않기로 했어요. 안 가요. 안 가기로 했어요. 2번 임솔과 주말에 만나지 않기로 했어요. 만나지 않기로 했어요. 임솔과 주말에 안 만나기로 했어요. 안 만나다, 안 만나기로 했어요.
선재 업고 튀어에서는 기로하다를 어떻게 사용했을까요? 다 같이 읽어봅시다. 1. 누굴 만나기로 했는데. 2. 미국 가기로 결정했다면서? 3. 바다 보러 가기로 했었는데. 4. 내 기획 진행하기로 한 거 미리 들었구나. 5. 남자의 생에서 자신을 지우기로 결심을 한다. 6. 내일까지 넘기기로 해서 바빠. 7. 내일까지 초고 꼭 넘기기로 했단 말이야. 지금까지 선재업고 튀어에서 나온 기로하다 우리 다 같이 배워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재미있고 유익한 표현으로 우리 다시 만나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